안녕하세요. 달이와 별이에요. 오늘은 달이와 별이 둘 다 하는 날인데요. 오프닝은 왜 나만 혼자 하냐? 야, 너도 같이 해야지. 너 지금 혼자 뭐 하는 거야, 별이?
잠깐만, 나 이거 만드는 중이어서.
응. 갑옷 계속 만들어? 너 직업 바꿔도 되겠다. DJ 말고 갑옷 제작자.
나 갑옷 만드는 거.
<laughs> 그래. 그러시던지.
저기 다.
에이, 정말. 됐어. 내가 그럼 과학자 한다. 이렇게 재료가 있는데 제가 아직 재료를 다 못 모아서 재료를 마저 모아서 만드는 방법을 알려주도록 할게요.
어이, 과학자.
나한테 어이라고 하면 어떡하세요?
갑옷 원하는, 아! 누나 과학자, 저기 과학자.
과학자님라고 해야죠. 에?
<laughs> 왜?
아니 정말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으시네.
이 과학자.
과학자님.
이 아니, 과학자. 바꿀 수 있다.
아니 과학자라고 얘기하면 나 못 알아들음. <laughs>
어이, 과학자. 어이, 저기 과학자. 빨리 해.
말 못 알아들음. <laughs>
<laughs> 진짜 미운 녀석이네.
미운 녀석이라니 과학자님이라고 해야지.
아니,
너 과학자가 얼마나 훌륭한지를 몰라.
내가 더 훌륭하거든.
과학자는 엄청나게 똑똑해야 되고 과학자는 엄청나게 엄청나게 나처럼 똑똑해야 된다고.
응. 그래도.
얘는 밑으로 보내.
<laughs>
자, 지금 다 모아가지고.
죄송.
아, 뭘 재치기를 다 해놓고서 죄송합니다. 네. 눈곱 낀 주제. 아니, 눈곱 낀 주제에 지금 뭐라고 하시는 거야, 더럽게.
눈곱 안 꼈어.
했는데? 거울이나 보고 오셔. 더럽게 녹화하는데 정말.
왜?
원래 그런 거지만. 얘는, 별이는 원래 한 번 기침하면 10번에서 20번 정도 이어서 해요.
누나.
<laughs> 이미 말했어. <laughs> 제 방으로 이동해서.
쓸데없는 황금.
여기가 아니구나. 여기구나. 이거 박스가 너무 쬐만하네. 예. 박스를 좀 크게.
나 우리 서바이벌로 해볼까?
응, 안 돼. 얘랑 이어줘야 되는데. 야. 얘랑밖에 안 이어지나.
나 누가 으락 이러는데 밖에서.
뭐 이상한 상인 아저씨가 있겠지. 이상한 상인 아저씨가 그러겠지. 일단 아이템 상자를 약간 바꿀게요. 위치를. 일단 투구랑 몸통, 바지, 투구, 몸통, 바지, 다리. 오케이.
나 누나가 좋아하는 보상 뭐 있어?
나 자수정 끝!
아싸 빠리고.
아싸 빠리구가 뭐냐.
그 학교에서 친구들 해가지고.
아니 그런 유행어는 배우면 안 된다고.
왜?
막 트랄랄레레 트랄랄라 뭐 어쩌고저쩌고 그런 것도 하지 마.
그건 내가 옛날에 배웠어.
이상해. 옛날이라니 좀 전에 유행하던 건데, 아니 지금도 유행하던 건데 지금 진짜.
아, 사실, 아니, 알아, 봤거든.
에이 참 뭐라는 건지 하나도 모르겠네. 어쨌든 제가 다리가 어울리는지
제발. 뭐?
한번 봐주세요. 옷을 입어볼게. 아 맞다, 옷 여기 있지.
제발 어울려. 제발.
제발 어울려라나?
어울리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안 어울리는지 어울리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제발요.
그래서 요건 잘못 집었다. 얍. 이렇게 입었어요. 요거보다는 근데 요건 좀 그래도 좀 별로고 요거보다는 몇 벌씩 더 있어요. 요게 훨씬 예뻐요.
얍. 오케이. 됐어요.
그랬어.
이게 훨씬 다리에게는 어울리죠. 알록달록한 게 좋지.
이번엔 내가 새로운 갑옷을 만들어 볼 건데,
누가 저 구리 같은 뭐 어쩌고저쩌고. 아, 몰라.
이번에는 별이가 새로운 다리를 만들어, 그 갑옷을 만들어 볼 건데,
어쨌든 그거 부셔버렸다.
플레임,
귀찮으니까 그냥 여기서 꺼내서.
갑옷,
그러고 그런 김에 갑옷도 얍 해서 얍, 얍
플레임이라는 갑옷을 자, 마지막 팜, 땅,
이렇게 입혀주고 한 번씩 더 여기다가 둘게요. 만드는 방법은 별이가 알려줄게요. 저는 일해야 돼서 죄송합니다만.
왜 내가 알려줘?
별이가 알려줘요. 아니, 저기 갑옷 제작자로서 그렇게 멋있는 갑옷을 만드는데도 안 알려주고.
그럼 만들어줄게.
아니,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알려주셔야죠, 우리.
알려주는 거? 그럼 내 화면 보고.
아니, 우리 시청자분들께 알려달라고.
먼저 여기 갑옷에서 이거랑 다 이렇게 열어서 여기서 원하는
자, 모두들 별이 화면을 보시길 바랍니다.
걸 이렇게 골라가지고 이 갑옷 중에서 뭐 가죽이나 아무거나 다 되는데 원하는 거 한 개 고르고 그 종류를 다 가져와. 그래서 투구, 흉갑, 그리고 다리보호대, 부츠까지 다 해서 원하는 걸로 하시고, 여기서 이제 원하는 보석을 4개 고르면 되는데 똑같은 종류 4개를 골라야 되거든요. 어쨌든 만약
오케이.
내가 하고 싶은, 내가 에메랄드로 같이 섞고 싶다 하면 에메랄드 4개를 하면 되고, 아니면 다른 것도 같이 에메랄드도 같이 하고 싶은데 다른 것도 섞고 싶다 하면 다른 것도 섞어도 돼요. 이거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되는 거, 이거 다이아몬드, 그리고 자수정 조각, 구리 2개, 철개, 그리고 netherite 2개, 금개, 에메랄드, 네더 석영, 그리고 매직벽도 되고, 다른 건 몰라.
그리고 여기서 이 대장인 템플릿 여기 화살표 있는 여기 이렇게 클릭해서 여기 보시면 여기 있잖아요. 이거 얼굴처럼, 문어 얼굴처럼 생긴 거 옆에 이거 이렇게 4개 가져가서 똑같은 종류 4개 이렇게 탁탁탁탁 가져가서 이렇게 여기 들어가서 갑옷을 여기 놓고, 그리고 그 사일런스를 여기 놓고 보석을 여기 놓고 여기 A 딱 누르면 만들기가 다 만들어집니다.
Good, good.
그리고 그 다른 갑옷들도 다 해야 돼.
좋아요.
이렇게 투구랑 흉갑, 다리보호대랑 이거 다 해야 되거든요. 투구까지 붙이면 이게 설마 끝입니다. 끝.
구경하고 있었어.
나 이거 플레임 어때?
나 이거 입어봐도 돼?
플레임이라는, 아, 안 돼. 누나가 만들어.
됐지? 어때? 다시 설치하면 되잖아.
나 서바이벌 필요한 거야. 네더 갈 때.
오! 바뀌었다.
그걸로 해줘. 그거. 아니야, 그거. 그거.
<laughs> 잠깐만, 다 보고, 다 보고.
그거 말고. 원래 상태.
이건 지휘하는 거. 하! 이런 거. 이건 정상. 이게 더 정상.
정상으로 해줘. 그거.
이거?
이거.
뭐 만드는 거 같은데.
만드는
여기다가 그거 화살 만드는 그 돌 같은 거 있잖아. 파란 색깔 돌이랑 그 다음에 그거 해.
거. 예. 뭐 들어요.
그 돌 같은 거랑 그 주개랑
이거 섞어. 이거 만들고 있어. 여기 섞어요.
다리는
이렇게 해서 뭐 만들고 있어. 이거 관찰하고 있어.
신발이.
이거 에메랄드 어떻게 생겼는지 아니야. 이거 관찰하고 있어. 신기해서. 너 뭐해? 하지마.
봐봐.
비켜.
아니, 기다려봐.
나 플레임 갑옷 입었어.
와, 이거.
내가 불이라는 갑옷.
드디어 가져갔다, 신발. 예. 이렇게 별이에게 제일 잘 어울리는 게 만들어졌습니다. 별이한테는 하나도 안 어쨌든. 드디어 이거 아이템 바뀌었어요. 석영으로.
네.
아, 이거 제가 한 거예요.
그쵸?
네, 당연하죠. 제가 바꿨어요. 그냥 네더에서 구했는데 좀 신기해서 관찰하고 있는 거예요.
아, 잠깐만. 다 만든 거는 제 방에다가, 아이고.
나 문 열어줄게.
다 만든 거는 제 방에다가. 아, 맞다. 옷을 벗어야지.
좋아. 근데 플레임 마음에 들어야 되는데.
벗어서.
와우. 나 마음에 들어.
여우들이다. 아, 내가 키우는 여우들이구나.
여러분은
우리 여우들.
제 갑옷이 마음에 드나요? 마음에 들면 만들어도 됩니다. 제가 아까 알려준 법으로. 플레임이니까. 어울리는 건 뭐야? 자, 소개해드릴게요.
아, 맞다. 여기가 아니구나.
블레이즈 막대랑 블레이즈 가루 어울리는 건데, 사실 전 이거를 들고 싶어서
나는 좀 밖에서 놀자.
사실 아무것도 들기 싫어.
아이고. 떨어졌다.
이번엔 아이언맨 마크2 만들어 볼 거예요.
닫고.
아이언맨 마크2. 맞다, 꼭이요.
야, 요놈 잡았다.
열어라. 참깨. 치크 구두두.
여우는 뭐 먹는데?
나도 몰라.
나 여우 먹이 주고 싶은데.
아니요. 토끼 풀어주면 돼.
야.
토끼나 뭐 돼지 같은 거 풀어주면 돼.
그걸 먹을까?
<laughs> 토끼 풀어주면 걔가 잡아먹을 거야. 울타리에 토끼 해가지고. 걔네들 울타리 만들어서 거기 안에서 막 토끼 잡고 하게 해. 왜?
나. 아, 잠깐만. 엄마가 여기서 끄라고 하시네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 우리 귀여운 여우들이랑 함께 다음 시간에 만나보도록 할게요.
엄마, 여우가 뭐 보고 있어.
그럼 안녕.
안녕. 플레임 갑옷. 삐삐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갑옷이 마음에 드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마음에 안 들어도 아, 맞다.
댓글 없어요.